지금
그냥 막 직장 잡았다 막 하나는 경찰이고
패션 워크가 개최됐습니다. 저는 여기서
저 부산가 다 나오나 하잖아.
이 안농 셔츠를
둘이라 둘이.
음, 지르겠습니다. 가자.
언니는 병원에 있고 지금.
자, 이렇게 안농 옷을 얻었습니다.
아니
예! 다른 옷보다 안농 셔츠가 더 좋더라고요. 음, 예뻐 예뻐.
외숙모가 있을 때는 막 눈을 못 감았다. 그 같이
다른 것도 사고 싶지만 이제 이십일 코인밖에 없어서 <clears throat> 아쉽게 끝났습니다.
볼 때는 내가
지금 아홉 시 삼 분인데 한 시간 후면은 이제 트리미양이 야생에 출몰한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트리미양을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여긴 대구 친척집에 와 있는데, 음, 레이드가 세 개가 있는데 다 알이 안 까져 있는 상태네요. 그럼 실제로는 비가 안 와요. 네. 음, 피존 한 마리가 있네요.
울진에서 했어요?
스피, 응, 안 잡아.
아오이가 말이지. 그 오빠 형님 때보다 적다 하더라. 아,
구월달엔 로켓단이 안 나온다더라고요.
아오이만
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로켓단 녀석들.
왜, 왜 그랬어요?
아, 로켓단은 나오는데 비주기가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
내 사촌이?
감사합니다.
계속 그 그거 탔다고.